만남과 헤어짐. 만나면 헤어져야 한다. 만남을 기뻐하지도 말고 헤어짐을 슬퍼하지도 마라. 그렇다고 만남을 두려워하지도 마라. 산다는 것은 어쩔 수 없이 만나서 결국에는 헤어질 수밖에 없다. 이러한 만남과 헤어짐이 괴로움이란 것을 알아야 새로운 만남을 만들지 않는 노력을 한다. 새로운 만남을 만들지 않는 것이 윤회가 끝나는 것이다. 갈애는 항상 새로운 만남을 만들고 그 결과를 받기 위해 다시 태어나서 또 만나고 이별을 해야 한다. 갈애를 일으키지 않아 이러한 만남과 헤어짐으로부터 자유로워진 것이 깨달음이다. 성자들은 모두 이 길을 가셨다. 만남과 헤어짐이 불가피하고 이런 불가피함으로 인해 누구나 즐거움과 괴로움을 피할 길이 없다. 그래서 즐거울 때는 즐거움을 알아차려서 즐거움에 빠지지 말고 평온을 유지해야 한다. 괴로울 때도 괴로움을 알아차려서 괴로움에 빠지지 말고 평온을 유지해야 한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가 좋아하는 길을 간다. 여기에는 자신의 선택과 상대의 선택이 있다. 그러므로 크고 작은 만남과 헤어짐도 각자의 선택이므로 자기 마음대로 결정할 수 없다.